시험 성적이 잘 안 나왔습니다. 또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물어본 질문에 제대로 답을 하지 못했어요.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리는 실수도 자주 합니다. 덜렁대다가 답안지를 틀리게 작성한 적도 있습니다. 생각 없이 말해서 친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는 후회한 일도 있었죠. 또 어떤 때는 내가 뚱뚱하고 못생긴 것 같아서 창피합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들이 더 예쁘고 똑똑한 것 같고요. 나는 단점이 너무 많아서 이런 나를 좋아해 줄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친구들도 선생님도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가족들도 내게 실망한 것 같아요. 아니면 언젠가 사람들이 나한테 실망할까봐 무섭습니다. 위와 같은 예시처럼 지금까지 겪은 일들 중에 가장 부끄러웠고 후회되거나 내가 싫었던 경험에 대해 써봅시다. 바보같이 실수를 했다거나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다거나 그냥 내가 뚱뚱하고 못생긴 것 같아서 싫었던 적이 있었다거나 아무거나 다 좋아요. 그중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떠올려봐요. 누구나 한 번쯤은 위와 같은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저지르곤 합니다. 이럴 때 나는 정말 바보야. 내가 그렇지 뭐. 부모님이나 친구들은 이런 나를 싫어할 거야. 같은 생각을 하진 않나요? 하지만 단 한 번도 잘못을 하지 않거나 부족한 점이 전혀 없는 완벽한 인간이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부족한 점이 있듯이 내 친구들 또한 그렇고요. 항상 옳은 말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어른들 또한 결코 완벽하지 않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살면서 한두 번쯤은 바보 같은 짓이나 큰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고 실패도 맛보곤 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들이 크게 좌절하거나 속상해할 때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넌 충분히 열심히 했어. 내가 도와줄 건 없을까? 하고 위로를 보냅니다. 누구나 한두 번쯤 할 수 있는 실수나 실패로 크게 마음 아파하는 친구가 안타깝기 때문이겠죠. 소중한 사람에게 내가 그럼 그렇지, 이 바보야. 너는 왜 그 모양이니? 같은 막말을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이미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는 건 몹쓸 짓이니까요. 친구가 조금이라도 덜 힘들어하도록 따뜻하게 감싸주고 기운을 북돋아 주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유독 자기 자신에게 엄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실수했을 때는 괜찮다고 다 잘 될 거라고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보내줄 알면서 자신이 잘못했을 때에는 나는 정말 바보야, 이런 내가 정말 싫어 라며 매정하게 구는 사람들이 많지요. 친구가 힘들어할 때에는 친구에게 필요한 따뜻한 응원과 위로를 건네면서 왜 나 자신한테는 이렇게 못된 말들을 쏟아붓는 걸까요? 소중한 사람에게 그러하듯이 힘들어하는 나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넬 수는 없는 걸까요? 성적이 좋다고 해서 친구를 더 많이 좋아하고 성적이 떨어졌다고 해서 덜 좋아하진 않을 겁니다. 바보 같은 행동을 하거나 장난을 쳐도 때로는 실수를 하더라도 그냥 내 친구라서 좋은 것이죠. 함께 즐겁게 웃을 수 있어서 내 말을 잘 들어줘서 같은 사소한 이유로 우리는 서로 친구가 되고 마음을 나눕니다. 내 친구들이 얼마나 단점이 없고 장점이 많은지 점수를 매겨서 오디션을 하듯 순위를 매기지는 않을 거예요. 일 등을 가장 좋아하고 이 등은 그것보다 덜 좋아하고 순서대로 꼴등을 가장 싫어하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저 친구가 옷에 밥풀을 흘렸으니 친구 점수를 일 점 감점해야겠다거나 어떤 친구가 체육 시간에 시합에서 졌으니 마이너스 오 점 해야겠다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또 아이돌처럼 예쁘지 않고 평범하게 생겼다고 해서 저런 애들이랑 친하게 지낼 순 없다고 생각하는 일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왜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잘했다거나 잘 못했다고 매번 점수를 매기는 걸까요? 바보 같은 실수를 했다거나 뚱뚱한 것 같고 얼굴도 별로 예쁘지 않다며 이런 내가 싫다고 생각하는 일들 말이에요. 나보다 공부를 잘하거나 운동을 잘하거나 더 예쁜 친구들을 보면서 저런 사람들보다 못났다고 비교하고 나에게 낮은 점수를 매기고 나를 싫어하는 행동을 자꾸 하게 되잖아요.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잘났다 등가 내가 최고, 나는 멋져, 완벽해 라며 나를 엄청 좋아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성적이 어떻고 성격이 또 몸매가 어떻다고 심사위원처럼 자신을 계속 평가해 버릇하는 행동은 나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자꾸 나에게 점수를 매길수록 나는 정말 못난 사람인 것 같고 그런 내가 점점 더 싫어지고 말거든요.
싫어하는 사람을 날마다 본다고 생각해봐요. 정말 만나고 싶지 않고 대화도 하기 싫은 사람인데 자꾸 볼 수밖에 없다면 짜증이 날 겁니다. 하지만 그 싫은 대상이 바로 나라면 어떨까요? 싫어하는 사람이 남이라면 심한 경우 절교를 하거나 연락을 차단하는 등 다시 보지 말자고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나라면요? 나의 행동, 생각, 외모가 싫다면 하루하루가 불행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나는 나를 차단할 수도 나와 헤어질 수도 없으니까요. 이렇게 나 자신과는 결코 떨어질 수 없고 평생을 함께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결코 함께하고 싶지 않은 사람을 떠올려봐요. 쉴 새 없이 잔소리를 한다든가 자꾸 지적을 해대고 너 참 한심하다며 나를 깎아내리는 말을 자꾸 하는 사람과는 한 시간도 같이 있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약 나에게 이런 최악의 사람이라면, 끊임없이 잔소리와 나쁜 말들을 쏟아낸다면 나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항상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에서 구십 점을 받더라도 왜 백 점을 받지 못했냐고 잔소리하고, 다른 친구들은 훨씬 예쁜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고 지적하는 사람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면 내가 행복의 가장 큰 적이 되는 셈입니다. 내가 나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반대로 항상 함께하고 싶은 친구를 떠올려봐요. 내가 종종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이상한 말을 해도 상냥하게 웃어주는 친구. 내가 슬퍼하거나 실망하고 있을 때 괜찮다고 도닥여주는 친구일 거예요. 빨리 털어버리고 힘내라고 떡볶이라도 사주거나 새로 나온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친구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내가 나의 좋은 친구가 되면 어떨까요? 내가 나에게 괜찮다고 힘내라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된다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일단 오늘은 귀여운 동물 사진을 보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 영상을 보든 아니면 친구들과 놀러 나가든 나쁜 기분을 훌훌 털어버리자고 기운을 북돋아 주는 겁니다. 내가 나의 적일 때보다 친구일 때 하루하루가 훨씬 행복할 거예요. 한편 요즘에는 여기저기서 자존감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존감을 높이자고 이야기하고 내가 나를 좋아해야 한다고들 하지요. 그렇다고 내가 나를 엄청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좋아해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저 내가 나를 자꾸 판단하지 말고 쓸데없이 나에게 모질게 굴지 않는 거예요. 그게 나의 행복과 정신건강에 더 중요하거든요.
듀크 대학교의 심리학자 마크 리어리는 연구에서 한 그룹의 사람들에게 나는 멋지고 좋은 사람이야 라고 반복해서 생각하게 하는 등 자존감 끌어올리는 연습을 시켰어요. 또 다른 그룹의 사람들에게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 인간은 누구나 부족한 점이 있고 나도 그래 라고 자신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시켰어요. 그러고 나서 실패를 경험할 때 두 그룹의 반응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자존감을 높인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에 충격을 받고 이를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시험을 망쳤다고 했을 때 나는 멋지고 괜찮은 사람이니까 내가 시험을 못 본 건 내 잘못이 아니야. 문제가 이상했거나 선생님이 나를 잘못 가르친 거야. 같은 사고방식을 드러냈어요. 또는 멋진 자신이 시험을 못 봤다는 충격에 사로잡혀 크게 좌절하기도 했어요. 반면 자신에게 너그러워진 사람들은 시험을 잘 못 봤지만 괜찮아. 많이 아쉽지만 그만큼 더 열심히 공부하면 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실패를 빨리 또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생각까지 한 것이죠. 나는 멋지고 늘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렇지 않은 현실이 닥쳤을 때 적응하기가 어렵습니다. 멋지고 사랑받을 만한 사람인 나에게 좋은 대접과 사랑을 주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게 되지요. 또 사실은 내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건가 하고 고민에 빠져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부족하고 그래도 괜찮다고 내가 늘 멋지고 사랑받아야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쓸데없는 좌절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또 인간이 항상 멋지고 사랑받을 수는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당연한 것도 해내지 못하냐고 나를 다그치는 게 아니라 내게 따뜻한 위로를 전할 수 있게 되지요. 인생은 험난하고 우리는 살면서 한두 번쯤은 반드시 미끄러지게 됩니다. 그런 순간순간 내가 나의 가장 좋은 지지자가 되게끔 하는 것이 이 책의 목표예요. 부모님도 친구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 곁에 있진 않지만 나는 그 모든 시간을 나와 함께 하잖아요. 그런 내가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보듬어 주지 않는다면 누가 그럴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 열심히 준비했던 시험에서 좋지 않은 성적을 받았다고 해봅시다. 이때 내가 나에게 핀잔을 주거나 자책하는 말을 한다면 가만히 듣고 있다가 멈춰봅시다. 마음속으로 잠깐 하고 외쳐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왜 이렇게 나에게 심한 말들을 하고 있는 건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이 어떤 것인지 곰곰 생각해봐요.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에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주인공 라일리는 부모님의 사정으로 갑자기 먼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하지만 학교도 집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전 학교에서 친했던 친구들과는 점점 멀어지는 것 같고요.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애써보지요. 그러다가 결국 화를 내고 짜증을 냅니다. 홧김에 집을 떠나려고도 해보고요. 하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가 있는 집, 우리 가족을 사랑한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러고 나서 라일리는 펑펑 울어버립니다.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족을 사랑한다고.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 전학하고서 많이 힘들었다고 외로웠다고 인정합니다. 가족이 함께 얼싸안고 울면서 엄마 아빠는 라일리를 위로해주고 라일리는 엄마 아빠의 소중함에 다시금 깨닫습니다. 감정이란 알림과 같아요. 라일리가 느낀 슬픔은 상실과 관련된 감정이에요. 소중한 무언가를 잃었을 때 또는 소중한 무엇이 상처를 입었을 때 우리는 슬픔을 느끼지요. 좋아하던 친구가 이사를 가는 바람에 멀리 떨어지게 되었다든가, 우리 집 강아지가 아플 때, 부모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하시거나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힘들어하는 등 나에게 소중한 무엇에 균열이 일어날 때 우리는 슬픔을 느낍니다. 어떤 사람이나 일이 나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거나 어떻게 되든 전혀 신경 쓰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사람이나 일이 잘못되었을 때 조금 더 슬퍼하지 않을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 사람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매번 똑같이 슬퍼하진 않잖아요. 그보다 나에게 특별히 소중한 존재, 가족이나 친구 또는 반려동물에게 나쁜 일이 생길 때 슬픔을 느낄 거예요. 따라서 슬픔을 느낄 때는 내 마음이 나에게 너한테는 그 사람이, 그 일이 정말 중요한 존재인 거야. 그 사람을, 그 일을 소중하게 대하렴 하고 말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즉 슬픔은 내가 그만큼 그 사람이나 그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고 지켜내고 싶어 한다는 신호이지요.
실제로 슬픔을 느끼면 우리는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곤 합니다. 라일리가 가족의 사랑을 다시 확인한 것처럼요. 슬픔을 느끼면 우리는 멀어진 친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애쓰거나 강아지가 아프지 않도록 옆에서 보살펴 주지요. 또 부모님이 걱정하시지 않도록 특별히 신경 쓰거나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더 열렬하게 응원하는 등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슬픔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하게 만들어요. 슬픔은 회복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감정입니다. 내 마음이 슬프다면 먼저 나는 지금 슬퍼. 내 마음이 많이 아프구나 하고 생각해봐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조용히 살펴보는 거예요. 내가 슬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시원하게 우는 것도 좋아요. 그러고 나서 무엇 때문에 슬픈지 생각해봐요. 그 사람 또는 그 일이 특별히 소중한가요? 그 사람이 나에게서 멀어지고 있나요? 그 사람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나한테는 그 사람이 또는 그 일이 정말 소중하구나. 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생각해 봅시다. 찬찬히 생각하다 보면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보일 거예요. 만약 친구와의 관계가 문제라면 지금 당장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미안하다거나 고맙다는 말을 전하면 됩니다. 이렇게 슬픔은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회복하게 해주는 감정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슬픔을 느끼는 과정에서 고마움 역시 느끼는 현상을 보이곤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을 느끼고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려고 일부러 슬픈 영화를 찾아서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감정은 내 마음이 보낸 톡과도 같습니다. 마음이 보낸 메시지를 무시하지 말기로 해요. 하나도 슬프지 않은 척, 괜찮은 척 하지도 말고요. 이런 작은 일로 슬퍼하다니 나에게 정말 실망이야 라고 생각할 까닭도 없습니다. 그냥 지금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지, 내가 지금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내 마음이 알려주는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내가 나를 열렬히 좋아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친구를 항상 비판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어여쁘게 바라보듯 나에게도 따뜻한 시선을 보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알기. 모두가 실수하고 실패하듯 나 또한 그럴 것임을 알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세상에서 내가 가장 힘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럴 때에도 다른 사람들 역시 나름의 고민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기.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당연히 그래야 하듯 힘들어하는 나 자신에게도 따뜻하게 대하기. 친구에게 하듯 내 마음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나를 이해해주기. 나를 평가하지 말기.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보편적 인간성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은 다 그렇다는 걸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자기 친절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은 마음을 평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어준다고 해서 마음 챙김이라고 불러요. 저는 한때 자존감에 집착했던 적이 있어요. 나는 멋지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려 애썼고 혹시라도 실패해서 자존감이 추락하지 않을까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자존감에 대한 고민이 많았어요. 하지만 자존감에 집착하면 할수록, 나를 좋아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계속해서 이것밖에 안 된다며 나를 평가하고 더 잘해야 한다며 채찍질하는 나를 발견했어요. 행복해지기는커녕 힘들어지기만 했지요. 자기 자비를 접하고 난 뒤부터는 많은 게 달라졌어요. 문제는 내가 자꾸 나를 평가하고 나한테 잔소리를 쏟는다는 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해도 스스로 불만과 자책이 많았던 거였어요. 이걸 깨닫고 난 뒤부터 나에 대한 생각을 좀 줄이기 시작했어요. 나의 외모, 행동 하나하나를 살피며 트집 잡는 시간을 대폭 줄이고 차라리 하늘을 한 번 더 쳐다보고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고 귀여운 강아지랑 고양이 사진을 한 번 더 찾아봤어요. 나에 대한 평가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많이 편해졌답니다. 거기에 더해 친구를 대하듯 따뜻한 태도로 나를 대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내가 멋지지 않아도 대단하지 않아도 나는 나를 좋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내가 내 친구를 좋아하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요. 완벽해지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쏟지만 애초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좌절하는 일에서도 조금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은 왜 자존감 같은 걸로 고민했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어디서 뭘 하든 내가 싫지 않을 거라는 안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삶이 어떻게 되든지 나는 나일 것이며 그런 나를 받아줄 수 있을 거라는 묘한 자신감이요. 최고의 친구를 영원히 곁에 두는 것 같다고 할까요?
어렸을 때 저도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 때문에 걱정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훨씬 열심히 하는데 내가 이래서 되겠냐고 나를 채찍질한 적도 많았어요. 만약 그때의 저를 만날 수 있다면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이 많고 경험을 통해 배우며 잘 성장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물론 쉽지 않은 일도 많을 테고 실패도 많이 할 거라는 얘기도 빼놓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채찍을 내려놓고 내가 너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면 어떤 일이 생겨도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토닥여주고 싶어요. 그러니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이죠. 이 책에서 살펴본 보편적 인간성에 대한 깨달음, 자기 친절, 마음 챙김, 이 세 가지 요소가 모여 자기 자비를 이룬답니다. 힘들 때마다 잊지 말고 꼭 꺼내보도록 해요. 어느덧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한결 편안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좋아지기도 할 겁니다. 그건 분명 행복한 느낌일 거예요.